비절개 눈매 교정, 앞트임 수술 노트입니다. 피곤할 때 가끔 생기는 쌍꺼풀이 좋아서 수술을 계획하게 된 20대 남성입니다. 검은 눈동자의 노출이 완벽하게 되지 않아서 눈 뜨는 눈매 힘이 약해 보입니다. 졸려 보이는 눈매를 또렷하게 만들기 위해 눈매 교정을 시행하였고, 답답한 앞부분을 개선하기 위해 앞트임을 실시하였습니다. 수술 전 디자인 사진입니다. 자연스러운 쌍꺼풀 라인을 선호하여 높이는 6mm 정도로 진행하였습니다. 눈꺼풀은 얇지 않고 처짐이 없어 비절개 눈매 교정과 앞트임을 시행하였습니다. 수술 직후 사진입니다. 쌍꺼풀 라인은 아직 통통하게 부어있으나 검은 눈동자의 노출량이 이전에 비하여 많아졌습니다. 수술 후 1일차 모습입니다. 수술 직후에 비하여 부기는 많이 가라앉았습니다. 수술 전에 비해 또렷한 모습입니다. 수술 후 3일차 모습입니다. 비절개 수술 방법은 평균 1에서 2주 안으로 멍, 부기는 호전됩니다. BCI성형외과에서는 힐라이트 레이저를 통해 사후 관리를 해드립니다. 수술 후 1개월차 모습입니다. 수술 전에 비해 검은 눈동자의 노출량이 많아졌고 라인의 높이도 자연스럽습니다. 만족스러운 결과입니다. 수술 전후 눈 감은 사진입니다. 쌍꺼풀 라인이 자연스럽고 매끄럽습니다. 수술 전후 사진입니다. 수술 전인 무쌍일 때보다 좀 더 또렷하고 시원해 보이는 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비씨아이성형외과 더 많은 수술 노트가 궁금하시다면 BCI 성형외과를 검색해보세요.